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긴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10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2025년 5월 16일 단도박 103일차에는 200일까지의 로드맵 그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제 200일까지 단도를 이제 목표로 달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200일까지의 로드맵을 오늘 한번 적어봤고요. 적어도 한 세 단계로 나눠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 사실상 지금 아직까지 도박 충동이 오지 않고 있는 이 와중에서 제가 얼마나 그 충동이 왔을 때 세게 올지 적게 올지 아직 그런 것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전부 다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100일에서 130일까지 30일 동안의 기간에는 지금처럼 단도 루틴을 유지하고 그동안 게을리했던 독서나 퍼즐을 좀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6월까지 이제 108kg로 내려가는 것을 또 단기적 목표로 잡았고요. 지금 5월까지 111kg로 목표였고 6월까지 108kg, 한 달에 3kg씩 빼는 거를 목표로 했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잡았고, 충돌이 이제 충돌이 아니라 충동, 도박 충동이 올 경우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지속적으로 반복을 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충동이 온다면은 부모님이나 여자친구에게 전화하는 그런 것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31일부터 160일차 요 중간 부분에는 이제 1년차 단도를 하신 GA 선생님들의 그 잔치의 소감문을 지속적으로 청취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1년차 단도를 하신 분들을 모델로 삼고 꾸준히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의 좀 잔치 소감문을 얻어가지고 좀 지속적으로 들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의 단도 생활을 더욱 규칙적으로 진행시키기 위해서 제가 여태까지 도박을 하면서 잘못했던 그런 행동들이나 이런 것들을 교정하는 것, 그리고 GA 모임 나가는 거, 그리고 유튜브에서 명상 시청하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중반기에는 좀 사례 경험담 위주로 제가 좀 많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재발하는 경우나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보려고 해서 1336 유튜브 채널에서 다양한 사례 경험담을 좀 체크해서 읽어보고자 합니다. 그렇게 해서 중반부에는 이제 1년차 선생님들의 경험담, 그리고 1년을 채우지 못하고 재발을 했던 사례들, 그리고 명상, 그리고 행동교정, 그리고 1336 한국도박진흥원의 공식 채널에서 올라오는 영상들을 이제 교보재 삼아서 중반부에는 좀 단도력을 좀 키우려고 하고요. 161일부터 200일차에는 지금껏 제가 단도를 하면서 왜 내가 단도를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이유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내가 단도를 왜 하고 있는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한 번 더 찾고자 하고요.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사실. 그리고 도박을 했던 삶을 스스로 반성하며 그때의 기억을 최대한 살릴 것. 이 말은 뭐냐면 도박을 했던 삶을 잊지 않겠다가 아니라요. 그때 도박을 함으로써 그때 내가 경험했던 그 악몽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기억을 최대한 살릴 겁니다. 그래야 그때로 돌아가지 않고 싶다는 생각이 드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는 제 장기 프로젝트 중 하나인데 1년 단도 1년을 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그런 심적인 거나 아니면 그냥 일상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단도 모음집을 지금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200일까지의 여정을 적은 제 공책에다가 이제 완성을 한번 시켜보고자 합니다. 200일치. 그리고 나선 이제 201일부터 365일까지를 더 완성을 해서 1년짜리 단도 모음집을 하나 만들고자 합니다. 그걸 만들고 좀 뭐라 그러지? 제본을 떠가지고 부모님도 드리고 여자친구도 좀 드릴 생각입니다. 저 스스로도 하나 갖고 있어서 단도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고요. 오늘은 200일까지의 로드맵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